안녕하세요. 오늘도 여러분이 행복하길 바라는 저는 오늘도 행복입니다. 우리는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면 고백을 합니다. 내 마음은 이렇다고 알리는 것이죠. 내 마음이 상대방과 같아서 그 사랑이 이루어질 수도, 나 혼자만의 짝사랑으로 남아 소리 없는 메아리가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. 어릴 적엔 첫눈에 반하는 사랑이 나타나길 간절히 바랬습니다. 동화 속 왕자님은 현실에서도 존재할 것만 같은 드라마 속에 나오는 주인공들처럼 그렇게 첫눈에 사랑에 빠지는 우연을 가장한 나의 필연이 나타나주길 간절히 바랬던 적이 있었습니다. 하지만 한 살 한 살 나이가 먹어가면서 이상형이 바뀌고 연애 경험 속에서 현실에 마주하게 됩니다. 그리고 생각이 바뀝니다. 첫눈에 반하는 사랑이라도 오래 봐도 질리지 않는, 오래 우려야 더 깊은 맛을 내는 사골국 같은 사람을 만나고 싶다는 생각으로 말이죠. 그렇게 사랑에 대한 기준도 변하는가 봅니다. 하지만 이미 내 마음에서 그 사랑이 시작되었다면 그 사랑이 내 마음에 담아둔 사랑이 너였으면 좋겠다라는 그 생각으로 그 누군가에게 마음을 전하고 싶어질 거예요. 사랑하니까 그 사람도 날 봐주길, 나의 마음과 같길 바라는 마음으로 말이죠. 오늘 사랑에 빠진 누군가라면 상대에게 들려주어도 좋을 시 하나 소개해드릴게요. 용혜원님의 내 사랑이 너라면 좋겠다 라는 시입니다. 그 사랑하는 사람을 생각하면서 눈을 감고 잘 들어보세요. 내 사랑이 너라면 좋겠다. 너를 보는 순간 내 사랑을 찾았다는 걸 알았다. 부드러운 눈빛에 걸려들어 행동 하나 눈빛 하나 말 한마디가 몸과 마음과 영혼을 움직인다. 너를 만나는 순간 사랑을 직감했을 때 손목을 꼭 잡고 사랑을 고백하고 싶고 너무 좋아서 왈칵 울음이 쏟아졌다. 너의 목소리와 얼굴과 몸짓 하나하나가 나의 마음과 일치되는 걸 알았다. 더 바랄 것도 없이 조촐한 사랑이면 된다. 볼이 빨개져 수줍음을 잘 타는 너의 매력이 너무 좋아. 엄살마저 귀엽다. 당신은 내가 사랑하고 싶은 사람이다. 누군가 당신은 내가 사랑하고 싶은 사람이다라고 글 말미에서처럼 고백을 해온다면, 진심을 담아서 그 사랑을 고백해온다면 얼마나 설레고 가슴 뛸까요?
결혼식에서 축가도 많이 불러주지만 요즘 축시로 이 글이 많이 읽혀진다고 합니다. 결혼식 날 신랑 또는 신부 되시는 분이 배우자 될 상대를 위해서 이런 아름답고 소중한 글귀들이 담긴 고백글을 읽어준다면 정말 행복하겠다는 생각이 드네요. 사랑을 하면 그렇게 사랑이 찾아오면 그 지금 사랑하고 계신 그분께 조심스럽게 이 글귀가 담긴 말이나 글을 전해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. 주는 사람도 받는 사람도 참 행복해질 거예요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이 글을 통해서 오늘도 여러분이 행복해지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